홈페이지 기본정보 입력하기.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홈페이지의 기본정보를 입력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상단 메뉴 중 홈 화면을 살짝 클릭해 주시고요. 정보 수정을 클릭합니다. 사이트 정보를 입력할 수 있는 화면이 짠 하고 나타나면 사이트명 입력창을 클릭하고 홈페이지 이름을 입력합니다. 인터넷 사이트 주소로 사용될 URL을 입력합니다. 홈페이지 설명 문구도 입력하세요. 입력된 사이트 이름과 사이트 설명은 네이버 검색 결과에 반영되오니 핵심 키워드를 포함해서 작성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입력된 내용은 네이버 사이트 등록 정보로 이용됩니다. 자, 이번에는 홈페이지 분류를 설정해 볼게요. 먼저 홈페이지 종류를 선택하시고요. 분류 선택을 클릭합니다. 홈페이지와 관련된 분류를 선택하시고요. 상세 분류도 선택하세요. 저장을 클릭합니다. 네, 좋습니다. 이번에는 고객센터 전화번호를 입력해 볼게요. 상단 메뉴 중 전화, 문자, 톡톡 메뉴를 클릭하시고요. 고객센터 전화번호를 입력합니다. 문자를 받아볼 수 있는 핸드폰 번호를 입력하세요. 네이버 모두에서는 무료로 채팅 상담 기능을 제공하는데요. 톡톡 사용하기를 클릭해서 설정해 봅시다. 아, 홈페이지가 비공개 상태여서 등록할 수 없다는군요. 요건 공개 설정을 하신 후에 여러분이 직접 설정해 봅시다. 확인을 클릭하세요. 저장을 힘차게 클릭해 주세요. 닫기를 클릭합니다. 네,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홈페이지 배경 이미지를 등록해 볼게요. 먼저 첫 페이지를 정보형으로 선택하시고요. 배경 이미지에 이미지 올리기를 클릭합니다.
PC 사진 추가를 클릭하시고요. 배경 이미지로 사용할 사진을 클릭해서 선택합니다. 만약 준비된 사진이 없다면 교육용 CD 또는 USB에서 제공하는 샘플 이미지를 사용하세요. 열기를 클릭합니다. 이미지 등록을 클릭하세요. 현재까지 설정된 내용을 반영하기 위해서는 홈페이지 반영 버튼을 클릭하면 되는데요. 현재는 비어있는 페이지 이름이 있어서 저장이 되지 않습니다. 상단 메뉴 중 페이지명 입력창을 클릭하고 메뉴라고 입력합니다. 자, 이제 지금까지 설정한 내용을 저장해 볼게요. 홈페이지 반영 버튼을 힘차게 클릭합니다. 확인을 클릭하시고요. 다시 확인을 클릭합니다. 자, 설정된 내용을 확인해 볼까요? 상단 메뉴 중 홈페이지 미리 보기를 클릭해 보세요. 와, 정말 썰렁하군요. <laughs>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부터 요 홈페이지를 예쁘게 꾸며보고 내용도 채워봅시다. 자, 다시 홈페이지 관리자 페이지로 이동하시고요. 이번에는 모바일 홈페이지 미리 보기를 클릭해 볼까요? <laughs> 모바일 홈페이지도 썰렁하군요. 자, 다음 시간부터 홈페이지를 예쁘게 꾸며보겠습니다. 자, 파이팅!